안녕하세요, 한창헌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틀에 갇히지 않고 문제 해결하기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우선 오늘의 주제는 사실은 매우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변호사들이 문제를 해결할 때 다른 분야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하거든요. 모든 전문가 집단에서 약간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전문가다 그러면 이제 갓 졸업한 신입이 있겠죠. 신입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처음에는 이제 딱 입사를 하면 어때요? 아무것도 모르죠. 아무것도 모른단 말은 좀 과장된 말이지만 이제 뭐 실물 잘 모르니까 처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지를 잘 모른다. 물음표에서 이제 조금 배운단 말이에요. 조금 배우면 이래 되고 저래 되고, 그러면 아 알겠다 단계가 오고, 아 알겠다 알겠다 단계가 옵니다. 이거를 저는 1단계라고 말합니다. 1단계. 1단계가 옵니다. 근데 1단계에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시면은 이 신입이 아 알겠다라고 말하는 1단계가 과연 고차원적으로 아 알겠다 하겠어요? 그건 아니겠죠. 아닌데 중요한 것은 이제 이 1단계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이 많다는 거죠. 아 내가 조금 알겠거든. 변호사들이 이 1단계에 머물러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거의 본인이 판사가 되는 거예요. 판사. 1초 판사가 됩니다. 1초 판사. 본인들이. 그래서 뭐 의뢰인들이 와가지고 뭐 상담을 하죠. 그럼 어찌 되냐면 1초 만에 아 됩니다 이거. 아 이거 안 됩니다. 이런다 이 말이에요. 근데 이 1초 판사들이 1단계에 머물러 있는 변호사들이 아 된다고 말한 게 과연 되겠느냐. 정말 이제 경험이 많은 변호사들 볼 때는 이런 변수도 있고 저런 변수도 있고, 이 의뢰인 한쪽의 말만 들었잖아요. 한쪽의 증거만 봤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된다고 말한 게 과연 되겠느냐. 뭐 그럴 수도 있지만 아닐 위험도 높다. 그 다음에 안 된다고 말한 게 또 과연 안 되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신입들이 와가지고 아 1단계 아 알겠다 단계가 되면은 결론적으로 본인들 눈에 나 이제 다 알 것 같거든 막 그 깊이는 없어요. 그래서 됩니다 안 됩니다 말을 하는데 결국에는 이게 실질적인 건 아니다. 오늘 말씀드린 거는 틀에 갇히지 않고 문제 해결하기는 아 안 된다고 말한 거, 또 되는데 조금만 된다고 말한 것들이 그렇진 않고 실제로 방법을 고민을 잘 해보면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다는 거를 오늘 주제로 말씀드려요. 이게 실제 실무에서는 영향을 꽤 많이 미칩니다. 꽤 많이 미쳐요. 제가 해보면. 그러니까 제가 조금 이례적인 판결이 잘 났다 이렇게 말씀드린 판례들은 거의 다 보면은 조금 제가 일반론적으로 싸웠다면, 그냥 일반 평범하게만 했다면 이 이례적으로 판결이 잘 안 나오겠죠. 뭐 물론 제가 평범하게 했는데 아주 판사님 잘 만나갖고 이례적인 판결이 나올 수도 있지만, 그런 요행은 저는 별로 기대를 하지 않고 실제로도 이루어지 거의 없기 때문에 결국엔 이례적인 판결이 좀 나는 케이스에서는 이런 요인들이 틀에 갇히지 않고 조금 방법을 찾아가지고 그것들이 영향을 많이 발휘해서 결론을 많이 낸 케이스가 많다. 예를 들어서 제가 실제로 판결받은 사건 중에서 상간 피고인데 위자료가 500만 원만 인정된 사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예 인정이 안 된 건 오히려 더 쉬운데, 뭐 상대방이 증거가 없었으니까 아예 기각이 됐겠죠. 그건 더 쉬운데, 인정은 됐는데 위자료가 상간 부정행위가 인정은 됐는데 위자료가 1,000만 원도 아니고 1,500만 원도 아니고 2,000만 원도 아니고 3,000만 원도 아니고 500만 원이 나오기는 아주 이례적인 거죠. 그래서 뭐 그렇게 조금 솔루션을 한 경우가 있고, 반대로 상간 원고, 상간 위자료를 걸어가지고 위자료 금액이 5천만 원까지 나온 케이스도 판례가 있습니다. 저는. 근데 이 사건도 마찬가지겠죠. 일반론적으로만 봤다면 뭐 2천에서 3천 정도가 나와야 될 텐데 예외적인 요인 때문에 결국에는 5천만 원까지 나온 사례가 있다. 또 어떤 사례도 많냐면 의뢰인께서는 이혼하고 재산 분할을 원해서 왔어요. 이걸 상담을 온 거예요. 근데 제가 상담을 해보니까 상대방 재산이 명확히 모르고 있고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은 상대방은 이혼을 하고 싶어. 근데 나가 어설프게 이혼해준다고 내가 먼저 이혼 소송 걸어버리면 누구 좋은 짓이에요? 아, 상대방 좋은 짓이지. 그러면 제가 이제 의뢰인한테, 아, 재산을 지금 본인이 우리가 저쪽에서 이미 다 빼돌렸는지 어쨌는지 알 수도 없는데 바로 이혼 재산 분할 거는 거는 뭐 재산이 나오면 좋겠는데 안 나오면 어찌할 거냐. 그러니까 일단 부양료 소송을 가자. 부양료. 부부 간에 부양료 소송을 걸어서 부양료 판결을 받고 이 소송 과정에서 재산을 확인해 가지고 재산이 나오면은 이혼으로 돌려서 재산 분할, 재산 가압류 걸어버리고 재산 분할해서 받으면 되고, 다 빼돌리고 재산이 없다 그러면 부양료라도 판단 받아갖고 내가 월에 몇백만 원이라도 상대방으로부터 받아라는 판결 받아가지고 집행을 받으셔야 되는 게 오히려 낫지 않겠는가, 이렇게 전향을 한 케이스도 있죠. 또 마찬가지로 또 이혼 재산분할 상담을 왔어요. 하지만은 아, 이혼은 맞는데 재산분할 하지 말고 부부인데 예외적으로 이건 대여금 소송을 걸자. 그래가지고 또 이 상대방이 또 차명으로 돌려놨거든요. 그 차명으로 돌려놓은 사람 또 피고로 잡을 수 있도록 법리 구성해서 이 소송은 민사소송으로 하나 가고 이혼만 거는 가사소송으로 해결을 하는 케이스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또 직접적인 이혼 소송은 아닌데 상속 관련해서 제가 또 했던 사건이 어떤 게 있냐면 상속을 받으셨는데, 그죠? 상속을 받았는데, 증조부로부터 상속을 받았는데 이게 제주도 땅이에요. 제주도 땅. 제주도 땅인데 시가가 당시에 15억에서 20억이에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 땅이 보존 등기도 안 돼 있어요. 보존 등기가 안 돼 있어요. 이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아이 등기 뭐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법무사님이라든지 이 등기에 대해서 잘 아시는 변호사님들이 지금 영상을 보신다면 보존 등기가 안 돼 있는데 어떻게 보존 등기를 하냐? 안 된대, 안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신단 말이에요. 그죠? 실제로도 이 의뢰인은 증조부한테 이게 뭐 토지대장만 있었겠죠. 토지대장 가지고 증조부로부터 제주도 땅 20억짜리가 있는데 그걸 눈앞에 있는데 등기를 못 해가지고 이거 내 땅도 아닌 상태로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법무사, 모든 변호사들한테 다 상담했는데 보존 등기도 안 돼 있어 버리면 이건 답이 없다. 답이 없다 해서 답이 없는 상태가 됐는데, 어떤 법무사님이 아, 저 한 변호사 저한테 소개를 해줘가지고 저 모르시는 분인데 저 사무실에 한번 가봐라 해서 저한테 오셔갖고 사건 맡겨가지고 제가 정말 창의 틀에 잡히지 않는 문제 해결이죠. 정말 창의적인 방법으로 등기를 해드렸어요. 결론적으로는 등기가 됐어요. 근데 저도 받을 때 이게 되겠다고 생각하고 받았겠어요? 뭐, 그거는 확답을 못하는 상태죠. 그러니까 내가 맡겨보면은 문제 해결을 해보겠다. 성공보수 약정을 하고 주로 착수금 조금만 하고 성공보수 약정으로 하고 했고, 저는 나름대로 문제 해결의 원칙 1, 2, 1단계, 2단계, 3단계 솔루션을 제 머릿속에 구상을 해가지고 1단계 시도해봤는데 이거 실패했고 2단계에서 성공해서 결국엔 등기가 됐거든요. 그럼 이분 입장에서는 눈 뜨고 15억 땅을 등기도 못 치고 내 사용을 못 하다가 결국에는 등기가 돼가지고 됐다. 그리고 이제 잘 해결이 된. 그래서 뭐 등기는 좀 예외적인 이야기입니다만은 일반 우리가 하는 이혼 소송에서 틀에 갇히지 않고 생각을 해야지 이례적인 판결을 받을 수가 있다. 이례적으로 나한테 유리하고 잘 나온 판결을 받을 수가 있다. 이게 저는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한번 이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검찰 실무수습을 했을 때 실제 기록을 본 문제를 하나 내볼까 합니다. 이건 법률적인 문제가 아니고 오늘의 주제가 이제 틀에 잡히지 않고 문제를 해결해보자, 창의적인 방법으로 문제 해결을 찾아보자는 문제인데, 실제로는 이게 이제 검사들을 교육하는 기관에서 법무연수원에서 실제 기록으로 낸 문제고, 정답은 뭐냐면 여기서 정답은 정해진 답은 뭐였냐면, 이제 기록을 보고 이 사건에서 검사들은 뭐예요? 이 기록을 보고 기소를 하거나, 에이, 이거는 죄가 성립이 안 돼, 입증이 안 돼, 그래서 불기소를 하거나 이걸 결정하는 문제예요. 그래서 이 사건 기록에서 정해진 답은 불기소가, 이거 기소 못한다가 답이었어. 결국에는 교통사고인데요. 교통사고. 자, 보세요. 이 터널이 있고요. 여기서 이제 2중, 3중 추돌 사고가 났어요. 차량이 요 방향으로 가다가 꽝 박았다는 거죠, 결국에는. 그래서 요 마지막으로 박은 차가, 충돌을 한 차가, 예를 들어서 여기가 시속이 뭐 80km per hour 제한 속도가 예를 들어서요. 이 80이면 속도가 80 구간이었으면 이게 20km per hour를 초과한 경우에는 이제 과속으로 사고를 낸 거니까 처벌시킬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기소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충돌한 차량이 결국에는 이 충돌한 차량이 이 A 차량이 결국에는 제일 원인 제공을 한 차량인데 얘가 그냥 과속을 했다. 그냥 누가 봤는데 아, 이 차가 A 차가 빨리 가더라. 이걸로는 기소를 못해. 왜냐하면 요건 사실이 결국에는 80km보다 20km를 오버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A 차량이 100km per hour 이상이라는 거를 입증해야지만, 그죠? 90이면 안 되는 거고, 그죠? 100km를 초과하는 속도로 달려와서 얘가 부딪혔다는 걸 입증해야지만 A 차량을 기소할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실제는 이제 요 증거 기록을 쫙 보면은 결국에는 여기 블랙박스가 없다. 블랙박스가 없다. 이 뒷차량이 충돌하진 않았어요. 뒤에 따라오던 차량이 택시였는데 여기는 블랙박스가 있었어. 블랙박스가 있었어. 여긴 블랙박스가 없고, 그 다음에 이 앞 차량도 블랙박스가 없어요. 박은 차량은 A 차량이고, 그죠? 그러면은 그리고 뭐 여기에서 CCTV도 없고, 그 다음에 뭐 과속 카메라도 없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정해진 답은 검사들도 이 기록을 보고 안 될 사건은 빨리 안 된다고 정리를 해라. 그래서 이거는 이 A 차량은 속도를 입증을 못한다. 얘가 빨리 왔다는 거는 목격자들이 봤지, 좀 속도가 빨랐다는 거 봤지만 목격자들의 눈이 무슨 계산기도 아니고 어떻게 입증을 하겠느냐 이거예요. 결국에 100km 이상이란 걸 99km도 안 되고 100km 이상이라는 걸 입증해야 되는데 100km 이상이라는 걸 어떻게 입증할 거냐. 얘 A의 속도를 입증을 못하니까 얘 정해진 답은 뭐다? 불기소다.
근데 저는 이제 발표하러 나가서 아이고 기소할 수도 있겠는데 이랬지. 뭐 저의 논거는 뭐냐면, 아 그래 A차 이 앞에 차 그래 블랙박스도 없고 과속 카메라도 없고 CCTV도 없잖아. 그건 알겠어. 왜 블랙박스가 있잖아요. 응? 블랙박스가 있으면은 만약에 이 A차 블랙박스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뭐 속도가 안 찍히더라도 블랙박스에 영상이 움직이는 속도, 나무가 움직이는 속도를 통해 가지고 그 주변의 지형물이 움직이는 속도로 A의 속도를 측정을 할 수가 있거든요. 국과수에서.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블랙박스만 있으면 사실은 기소가 되는 건이 이 A의 속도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 근데 저는 뭐라 뒷차량에 블랙박스가 있으니까 된다고 말했거든. 그러니까 그때까지도 교수님은 그건 뭔 소리야 이래 된 거예요. 근데 자 보세요. 물리 시간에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이 택시가 블랙박스가 있기 때문에 지형 지물이 움직이는 속도를 통해 가지고 이 택시의 속도는 나오겠죠. 그죠? 국과수에서 택시의 속도가 나왔다. 택시의 속도가 나와버리면 택시는 A 차량의 뒷차량이잖아요. 결국에는. 그죠? 그러면 이 A 차량을 비추고 있었겠죠. 블랙박스가. 그러면은 이 A 차량과 택시 간의 간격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죠? 근데 잘 생각을 해보세요. 택시가 60km라는 게, 아니, 택시가 예를 들어서 80km라는 게 속도가 측정이 됐어요. 블랙박스가 있으니까 택시가. 근데 A 차량은 블랙박스가 없잖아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그게 아니고 A 차량하고 택시하고 간격이 동일하게 벌어지지 않고 계속 왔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A 차량의 속도는 얼마예요? 80이죠. 그죠? 근데 A 차량하고 B 택시하고 간격이 가까워졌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 가까워지는 만큼, 그죠? 속도는 상대적이잖아요. 그죠? 이 방향으로 가고 있지만 가까워졌다면은 A 차량은 80보다 느리다는 거예요. A 택시가 80으로 가는데 그 차간이 가까워졌다는 거예요. 반대로 택시가 80으로 가는데 차간이 벌어졌다면 그 벌어진 정도는 확인이 되겠죠. 결국엔. 그죠? 예를 들어서 택시가 100km로 갔어. 100km로 갔는데 A 차량이 동일하게 차량 간격을 유지했다면 A도 속도가 100인 거고, 그죠? 그죠? 그 다음에 A 택시가 95km로 갔는데 얘는 오버를 안 했는데 차간이 막 벌어지고 있어. 점점 점점 A 차량이 더 95km 가는 차량보다 벌어진다면 그 벌어지는 정도만 측정을 하면은 결국에는 상대적이기 때문에 A의 속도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말은 A의 속도를 확인하면 기소를 할 수 있지 않겠느냐.